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금요일 말씀을 묵상할 김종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성금요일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기념하는 날인데요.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아픔과 고통을 떠올리게 되는 날이죠. 그러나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사망의 어둠은 생명의 빛 앞에서 물러나게 됩니다. 예수님은 죽음으로 많은 생명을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유일한 구원의 길이 되셨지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죽음이 만든 생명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44절에서 56절입니다. 정오쯤 돼 어둠이 온 땅을 뒤덮으니 오후 3시까지 계속됐습니다. 해가 빛을 잃었고 성전의 휘장 한가운데가 찢어졌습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으셨습니다. 아버지여, 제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맡깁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숨을 거두셨습니다. 백부장은 그 일어난 일을 지켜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말했습니다. 이분은 참으로 의로운 분이셨다. 구경하려고 몰려든 사람들도 모두 이 사건을 보고 가슴을 치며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알고 있던 모든 사람들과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를 따라왔던 여인들은 멀리 서서 이 일을 지켜보았습니다. 요셉이라는 유대공회 회원이 있었는데 그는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공회 회원들의 결정과 행동에 찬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유대의 아리마대 마을 출신으로 하나님 나라가 오기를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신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는 십자가에서 시신을 내려 고운 삼베로 잘 싼 다음 바위로 만든 무덤에 모셨습니다. 이 무덤에는 아직 아무도 묻힌 적이 없었습니다. 그날은 안식을 준비하는 날이었고 이제 곧 있으면 안식일이었습니다. 갈릴리에서부터 예수와 함께 왔던 여인들이 요셉을 따라가 무덤과 그 안에 예수의 시신이 어떻게 안장됐는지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영혼을 하나님께 맡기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숨지실 때 놀라운 현상들이 일어나는데요. 본문 44절, 45절 말씀입니다. 정오쯤 돼 어둠이 온 땅을 뒤덮으니 오후 3시까지 계속됐습니다. 해가 빛을 잃었고 성전의 휘장 한가운데가 찢어졌습니다.
온 세상이 어둠에 잠겼습니다. 낮 12시부터 오후 3시는 해가 가장 밝은 시간이죠. 그러나 해가 빛을 잃었습니다. 죽음의 어둠이 세상을 덮은 것처럼 보입니다. 이어서 성전의 휘장 한가운데가 찢어집니다. 휘장 안쪽에는 지성소가 있었는데요. 하나님의 임재를 마주할 수 있는 아주 거룩한 장소입니다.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 들어갈 수 있는 곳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구약시대부터 자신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 매일 제사를 드려야 했는데요. 그리고 이 제사에는 희생제물도 필요했습니다. 지성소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함부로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휘장이 가리고 있었지요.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 모든 백성의 죄를 대신해 용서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지성소가 열린 것이지요. 이것은 이제 대제사장만이 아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보고 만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을 의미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간과 장소와 자격이 제한되지 않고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빛이 비추게 된 것이죠. 이것을 위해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희생 제물이 되셨습니다. 매일, 매년 드려야 했던 불완전한 제사를 한 번에 끝내버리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어둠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망이 아닌 영원한 생명으로, 패배가 아닌 완전한 승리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오늘은 성금요일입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의 사건을 묵상하며 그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숨지실 때 제자들은 곁에 없었습니다. 모두 현장을 피해 숨어 있었지요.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 나선 사람이 있었는데요. 본문 50절, 52절 말씀입니다. 요셉이라는 유대공회 회원이 있었는데 그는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신을 달라고 했습니다. 아리마대 마을 출신의 요셉이 예수님의 장례를 치릅니다. 그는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유대 최고 의결기관의 구성원 중 한 명인데요. 그러나 악한 결정에는 찬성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진심으로 소망하는 사람이었지요.
그는 결정적인 순간에 용기를 내었습니다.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내어달라고 요청합니다. 공회원으로서 예수님의 시신을 요청한 것은 사실 엄청난 용기가 필요한데요. 예수님의 제자임을 밝히는 일이기 때문이죠. 그는 예수님을 믿었지만 유대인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숨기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더 이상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모두 도망친 상황에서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며 참 제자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으로 성경의 예언도 이루어지게 되죠. 그는 새 무덤에 예수님을 모셨습니다. 예수님의 장례 과정에서 요셉의 용기 있는 믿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향한 담대한 믿음을 고백한 것인데요. 그리고 이러한 용기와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귀한 통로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복음의 담대한 증인이 되기 위해 나에게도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의 제자임을 용기 있게 드러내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완전한 사랑을 기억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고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그 사랑을 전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